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그런지 문득 옛날 생각이 나네요. 뭐, 옛날이라고 해봤자 삼 년 전이지만요. 지금은 자유로운 몸이지만 그때는 쫌생이 남편과 그지 같은 시댁에 묶인 몸이었답니다. 왜 그렇게 참고 버티느라 고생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놔버리니까 편한 걸 말이에요. 다 지나간 일이지만 굳이 이렇게 여기 와서 제 사연을 털어놓는 이유는요. 아무렇지 않은 듯 살아가다가도 시월만 되면 가슴 한 구석이 갑갑해지더라고요. 아무래도 제가 시월에 이혼을 해서 그런가 봅니다. 친구들은 이미 제 사정 알 만큼 다 아는데 거기다 무슨 사골 우려먹듯 또 이야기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오늘은 익명의 힘을 빌려 여기서 털어놓아 보려고요. 저는 지방의 한 도시에서 디저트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대학교를 졸업할 때만 하더라도 서울에 있는 회사에 들어가고 싶었지 장사를 하려는 생각은 해본 적도 없었어요. 솔직히 지방이긴 했어도 국립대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으니 적어도 중견기업은 들어갈 수 있을 거란 자신감이 가득 차 있었거든요. 하지만 졸업하고 반년이 지나도록 아무리 여기저기 이력서를 넣고 어쩌다 면접까지 가더라도 결국 취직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속절없이 야속한 세월이 흘러갈수록 제 마음은 조급해져만 갔지요. 괜한 자격지심에 집 밖으로 나오는 것도 꺼려졌고요. 그러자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언니가 그렇게 무기력하게 있지 말고 자기 카페에 와서 아르바이트라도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돈을 번다는 생각보다는 하루에 세네 시간이라도 좀 다른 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편이 정신건강에 좋지 않겠냐고요. 언니 말을 들으니 그것도 일리가 있다 싶어서 그렇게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되었네요. 사실 카페에서 일을 하기 전까지는 스스로 쑥스러움도 많이 타고 낯도 많이 가리는 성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학교 다닐 때도 다른 친구들처럼 아르바이트를 하기보다는 혼자 도서관에서 공부하기를 선호했지요. 그런데 막상 아르바이트를 해보니까 제가 손님들하고 너무너무 잘 지내더라고요. 커피 내리고 디저트 만들고 하면 할수록 이 일이 내 천직인가 싶을 정도였네요. 그렇게 한 일 년 가까이 일을 했습니다. 조금씩 남의 가게가 아닌 내 가게를 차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던 무렵이었지요. 하루는 언니가 정말 미안하게 됐다면서 결혼할 사람과 이민을 가게 되어 가게를 내놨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면서 저도 모르게 그럼 이 카페 내가 인수하면 안 되겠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언니가 정말 기뻐하더라고요. 언니도 사실 자기의 청춘을 바쳐 만든 이 공간을 포기하기가 너무 속상했다면서요. 그렇게 저는 카페 아르바이트생이 아닌 사장이 되었습니다.
이후로 비로소 뭐랄까요? 일적으로 자리를 잡고 나니까 조금씩 주변 친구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눈에 들어오기도 하고 신경도 쓰이더라고요. 대부분의 친구들은 직장 생활을 하며 연애도 하고 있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도 저더러 너무 일만 하지 말고 나이답게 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지인을 통해서 남편을 소개받았지요. 남편은 저와 마찬가지로 자영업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운영하던 카페에서 멀지 않은 곳에 꼬치구이 집을 하고 있다고 했어요. 처음에 그 말을 듣고 했던 생각은 꼬치구이라. 요즘에도 장사가 되나? 그게 아무래도 제가 장사를 하다 보니 누가 무슨 장사를 한다는 소리를 듣거나 못 보던 가게를 보게 되면 매상부터 궁금해지더라고요. 직업병 같은 거예요. 남편은 저보다 네 살이 많았고 이번 가게가 세 번째 가게라고 했습니다. 앞에 두 가게는 권리금을 받고 넘겼다고 했고요. 나중에서야 그 말도 거짓말이란 걸 알게 되었지만 남편을 소개받을 당시만 해도 소개를 해준 지인도 그런 세세한 속사정은 몰랐던 것 같고 저도 꼬치꼬치 따져 물을 순 없었으니 남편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네요. 솔직히 이 거짓말 때문에 남편과 결혼도 약속했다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랑 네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권리금을 받으면서 사업을 팔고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추진력도 있고 생활력도 있구나 싶었거든요. 소위 사업적으로는 머리가 튼 사람이라고 믿었습니다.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뭘 해도 멋져 보였달까요? 눈에 콩깍지가 제대로 씌었던 거지요. 하지만 막상 남편과 부부의 연을 맺게 되어 같이 살아보니 이건 아니다 싶은 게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말이 나와서 말인데 솔직히 어떻게 결혼까지 이르게 되었는지 제가 이야기하면 이야기하는 제 속도 터지고 듣는 사람도 속이 터질 거예요. 하긴 이제 와서 숨겨서 뭐 하겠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사랑에 눈이 멀어 남편의 성격을 제대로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결혼하자고 했을 때도 조금도 고민하지 않고 좋다고 했어요. 이후로 양쪽 부모님들을 모시고 상견례도 했고 모든 것이 원만하고 순탄하게 흘러가는 듯 했지요. 특히 남편은 하루빨리 저랑 같이 살고 싶다며 결혼 준비에 속도를 내더라고요. 그때는 당연히 그런 남편의 모습이 좋았지요. 의심은 전혀 못했고요. 하지만 청첩장을 다 돌리고 나서야 남편이 폭탄 선언을 하더라고요. 사업상의 이유로 자기 돈이 여기저기 다 묶여 있답니다. 그래서 당장 결혼식을 비롯해 신혼살림에 동원할 수 있는 돈이 많지가 않다고요. 일억을 해주네, 외제차를 사주네 하던 시댁도 남편과 비슷한 소리를 했습니다. 확실한 투자처가 있어서 급하게 그쪽에 돈을 넣어두었다는 거예요.
당연히 저는 크게 실망했고 남편에게 크게 화를 냈습니다. 가전가구 다 계약해놓고 집도 잔금만 치르면 되는데 이제 와서 그런 소리를 하면 어떡하냐고 처음으로 남편에게 큰 소리를 냈던 것 같아요. 남편은 몹시 난처한 표정으로 정말 미안하답니다. 자기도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면서 진심으로 저에게 용서를 구한다 했어요. 이게 만약 제 이야기가 아니라 친한 친구의 사연이었다면 당장이라도 때려치라고 그 남자 이상하다고 했을 겁니다. 하지만 막상 제 자신에게 이런 일이 닥치니 파혼은 무슨 파혼이란 두 글자도 생각이 나지 않았어요. 부끄럽게도 당장 눈앞에 닥친 잔금이라던가 계약들은 어떻게 정리를 해야 할지 그런 고민만 했습니다. 그러다 비로소 파혼을 해야 하나 싶었을 땐 사람들이 얼마나 수군거릴지, 부모님께서 저 때문에 얼마나 창피하실지 같은 철없는 생각들만 들었지요. 결국 저는 돈 관리는 각자 하고 결혼 비용은 어떻게든 반반 부담하는 조건으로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남편 돈 오천과 제 돈 팔천 그리고 대출을 받아 결혼식부터 전세집까지 해결해야 했네요. 그래도 그때까지는 남편이 계속해서 미안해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도 속이 상했던 거지 남편이 밉거나 원망스럽지는 않았습니다. 사람 일이라는 게 사업도 그렇고 인간관계도 그렇고 항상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배우자로서 남편이 얼마나 힘들고 답답할지 그 마음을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제가 시부모님이었다면 이런 며느리인 저에게 미안하고 한편으론 고맙고 그랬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시부모님은 전혀 다른 각도로 이 상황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남편과 저는 생활비 통장에 각자 백오십만 원씩 넣고 나머지는 알아서 관리하기로 약속한 상태였어요. 남편도 남편의 사업장이 따로 있고 저도 제 사업장이 따로 있는 데다가 이게 저희들이 같이 시작한 사업이 아니다 보니 서로 참견하지 않기로 했었지요. 하지만 시부모님께서는 결혼도 했으니 제 사업보다는 남편 사업이 우선시되어야 한다는 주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활비를 제외한 돈은 각자 관리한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을 땐 크게 불편해하시더라고요. 사실 그 무렵 남편 매장의 매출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었거든요. 저는 꼬치구이라는 음식은 대중적이니까 나이 상관없이 누구나 와서 먹을 수 있게 해야 한다고 조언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야 맛집이라고 소문이 난다면서 갑자기 메뉴판을 전부 다 영어로 바꾸질 않나, 손님들을 나이로 차별하지를 않나. 한 번은 육십 대 중반쯤으로 보이는 손님 네 분이 오셨는데 가게 음식이 매워서 못 드실 거라며 거의 내쫓다시피 손님들을 내보내기까지 했지요. 그 광경을 보곤 정말이지 제정신인가 싶었고 달리 뭐라 할 말이 없더라고요. 막말로 동네에서 장사를 그따위로 하니 안 좋은 소문이 나는 건 시간 문제겠다 싶었지요.
저런데 앞에 두 가게를 권리금을 받고 넘겼다고? 의심스러워서 결국 인근 부동산 아저씨들에게 수소문을 했고 그 이야기도 거짓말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권리금은 개뿔, 그나마 있던 보증금도 다 까먹고 그러고도 안 나가서 건물주가 내용 증명을 보내고 말도 아니었다고요. 남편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왜 매상이 안 나오는지 뻔히 알고 있었지만 남편은 남의 의견에는 관심이 없었고 한번 들어라도 볼 생각조차 없었습니다. 어이없게도 남편은 아무래도 장사가 안 되는 이유가 자기가 인테리어에 투자를 안 해서 그런 것 같다며 급기야 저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고민 끝에 부부이기 전에 사업가 대 사업가로 돈거래는 안 하고 싶다고 딱 잘라 선을 그었지요. 그러자 남편은 어떻게 부부 사이가 먼저지 남편이 죽게 생겼는데 넌 팔자 좋게 사업가 타령이나 하고 있는 거냐며 서운하다며 난리를 치더라고요. 그런 남편의 어거지에 저도 그때는 신물이 나서 사업하는데 필요한 돈을 빌려달라니까 당연히 사업가로서 대답을 한 건데 뭐가 문제냐고 저도 지지 않고 받아쳤네요. 이후로 며칠 동안 남편과 저는 계속해서 기싸움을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냉정하고 매정하다며 너무 무섭다는 소리를 해댔고 저는 저대로 이렇게 무책임하고 무능력한 사람인지 몰랐다고 화를 냈거든요. 심지어 반복되는 싸움에 지쳐버린 저희는 급기야 한 집안 안에서 서로를 모른 채 하기도 했어요. 왜 이런 스트레스를 받아야 하고 이런 마음고생까지 해야 하는 건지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었네요. 그래도 이쯤에서 끝났다면 저희가 이렇게 이혼까지 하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부부 사이의 일이니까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와중에 어머님께서 연락을 해오셨어요. 저에게 너무너무 실망을 하셨다면서 말이지요. 무슨 말씀이신가 들어보니 남편 가게가 잘 되면 결국 그러면 그 돈 누가 쓰겠냐고 다 제가 쓸 거 아니냐입니다. 그런 미래를 위해 투자 좀 한다 생각하고 남편에게 돈 좀 빌려주지. 그걸 그렇게 인색하게 구냐며 절 꾸짖으시더라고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남편이 한 거짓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냈어요. 남편이 전에도 두 가게를 말아먹었고 이번에도 가게 운영하는 걸 보니 영 심상치 않다고요. 냉정하게 말해서 제가 돈을 빌려준 뒤 망하기라도 하면 남편한테 그걸 받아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 제 살 깎아먹기나 마찬가지라서 보태줄 수가 없다고요. 제발 이해해달라고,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어머님께서 남편 좀 설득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지요. 하지만 어머님께선 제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정말 불같이 화를 내셨습니다. 니까짓게 사업에 대해서 알면 뭘 얼마나 안다고 남편이 하는 일을 가지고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냐고요. 그까짓 돈 몇 푼 있다고 유세 떠는 거냐며 제 꼴 보기 싫어서라도 당신이 어떻게든 도와주실 거랍니다. 저는 그렇게 하시라고 어머님 재산 어머님 마음대로 하시는 거지 저는 아무 관심도 없다고 대꾸했네요.
솔직히 어머님과 대화를 나누는 내내 제가 어머님께 지나친 건 아닌지 신경이 쓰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번에 어머님과 남편 뜻대로 해주게 된다면 앞으로도 이 집에서 제 의견이란 없겠구나 싶어서 욕먹을 걸 알면서도 제 고집을 꺾지 않았네요. 그리고 며칠 뒤 기세등등해진 남편이 저에게 한껏 비아냥거리듯 어머님께서 오천만 원을 해주셨다며 자랑을 해왔습니다. 저도 참 웃긴 게 어머님께 마음대로 하시라고 그렇게 호언장담을 해놓고 막상 어머님께서 남편에게 진짜로 돈을 해주셨단 이야기를 들으니까 왠지 서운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결혼식 때도 아들 빈손으로 장가 보내시고 저희가 전세 계약하면서 고군분투할 때도 모른 척 하셔놓고 그래도 결국엔 잘 됐다 싶었습니다. 어쨌든 남편이나 어머님이나 당분간은 절 힘들게 하지는 않겠구나 싶었으니까요. 남편은 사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들여 가게를 리모델링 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보기에는 주인인 남편의 마인드가 문제라 장사가 안 되는 건데 가게에만 저렇게 돈을 처발라서 뭐하나? 아니나 다를까 들인 돈에 비해서 오는 반응은 미비했습니다. 하지만 조언을 해주고 싶어도 남편이 영 들을 생각이 없었으니 저도 뭐라 말도 하기 싫더라고요. 어쨌든 남편 사업인데 제가 감나라 배나라 할 형편도 못 되었고요. 그런 와중에 제 카페에도 일이 생겼습니다. 저희 카페 바로 옆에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미용실이 있었는데요. 그 미용실에서 화재 사고가 일어난 거지요. 그나마 새벽이었기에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재와 그을음이 저희 카페까지 덮어서 당장은 장사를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미용실 주인이 너무 속상해하니까 저는 앓는 소리도 낼 수 없었어요. 하지만 제 속도 말이 아니게 쓰렸지요. 그나마 다행히 친정 부모님의 조언으로 진작부터 화재보험이다 뭐다 이것저것 잔뜩 들어놓은 상황이었거든요. 덕분에 카페를 복구 보수하는 데 필요한 보험금을 제법 넉넉히 받게 되었습니다. 이참에 그동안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도 고치고 소위 업그레이드를 시켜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남편이 이야기를 좀 하자더군요. 직감적으로 돈 이야기구나 싶어서 저도 정신무장을 단단히 했지요. 게다가 남편은 시부모님까지 모시고 자리를 만들었더라고요. 이쯤 되니까 정확히 이유도 알기 전에 기분부터 나빠지고 예민해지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께서는 보험금으로 얼마나 받았냐며 말문을 여셨습니다. 저도 본능적으로 금액을 확 낮춰서 말씀드렸어요. 이건 무슨 눈치 게임도 아니고. 아무튼 그러자 어머님께선 기왕 이렇게 된 거 저더러 이참에 장사를 때려치라셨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남편 장사에 몰빵을 하든지 당신이 남편 해준 돈을 갚든지 하라셨어요. 지금 이런 불경기에 부부가 힘을 합쳐야지 니들이 따로 국밥이냐고요. 저는 싫다고 했습니다. 제 카페가 남편 꼬치구이 집보다 훨씬 장사도 잘 되는데 접어도 남편이 접는 게 맞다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그럼 제 카페는 고치지 말고 그냥 장사하랍니다. 사람들이 카페에 커피 마시러 오지 벽지 보러 오냐면서요. 그리고 보험금은 당신 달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무조건 싫다고 했어요. 막말로 제가 이만큼 될 때까지 천 원 한 장 안 보태주신 분이 왜 제 돈을 탐내냐고 결국엔 어머님께 큰 소리를 내고 말았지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말이 심하다면서 솔직히 생각이 있으면 그 보험금으로 저도 대출을 갚던가 뭔가 쓸모있는 걸 해야 하지 않냐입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이렇게 생각 없는 여잔 줄 몰랐다대요. 그 말을 듣는데 진짜 어이가 없어서 전세 대출은 오빠랑 나랑 같이 사는 집 구하느라 받은 건데 왜 내 보험금으로 그걸 갚으라는 거냐고 진짜 웃긴다고. 대출은 지금처럼 오빠랑 나랑 반반씩 갚아나가면 되는 거지. 왜 나한테 덤티기를 씌우려 하냐고 아주 정색을 했지요. 그러자 남편이 이제 보니 저더러 진짜 독하다면서 사귈 때는 이런 성격을 어떻게 숨긴 거냐고 사기 결혼이란 소리를 입에 담더라고요. 누가 지금 누구 앞에서 사기를 운운하는 건지. 그 전에도 남편의 한심한 행동들 때문에 한 번씩 확 이혼해버려. 그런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사기 결혼 소리를 들으니까 그동안 남편이 절 속였던 것들이 주마등처럼 스치면서 진짜 이혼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싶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저보다 먼저 어머님께서 그따위로 할 거면 이혼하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듣자 듣자 하니 제 말하는 게 거슬려서 못 봐주시겠다면서 그따위로 할 거면 헤어지라대요? 헤어지잔 소리를 해도 내가 해야 하는 판인데 시어머니가 나서서 그런 소리를 하니 듣기 좋을 리가 없었지요. 저도 홧김에 네 할게요. 어머님이 하라는데 이번 한 번은 어머님 말씀대로 해드릴게요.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에게 잘 들었지? 당신 어머니가 하라고 한 거야. 내 탓하지 마. 소리를 지르곤 집에서 나와버렸네요. 이후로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지요. 이혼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나니까 뭐 척척 진행이 되더라고요. 어차피 카페는 보수공사 때문에 문을 열지도 못했으니까 그참에 변호사도 몇 명 만나서 상담도 받고 그랬네요. 뭐 이후로는 솔직히 시간이 걸려서 그랬지 어려운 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렇게 가을과 겨울 그 사이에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큰 숙제를 끝낸 듯 홀가분했고 그 무렵 카페도 재오픈을 하게 되면서 여러 가지로 마음이 바빴습니다. 그리고 원치 않았어도 지인들을 통해 남편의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 어휴, 기어이 일을 냈더라고요. 그렇게 손님을 차별하며 가려가며 받는 헛짓거리를 하더니 동네 엄마 중 누가 지역신문에 제보를 했답니다. 자기 친정 아버지가 개무시를 당하고 돌아왔다면서요. 사람들은 금방 제보 속 가게가 남편 가게라는 걸 알게 되었고 망했지요, 뭐. 솔직히 속으로 너무 꼬숩더라고요. 진작에 제 말을 들었으면 그렇게 망하진 않았을 텐데. 저는요, 이혼 후로는 날개 달린 듯 펄펄 날아다니는 기분이에요. 처음 카페를 인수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며칠 전엔 삼 호점까지 냈거든요. 당분간은 연애고 뭐고 쓸데없는 생각은 접어두고 사업에만 올인할 겁니다. 그래서 내년 이 무렵에는 더 좋은 소식 가지고 제 근황 들려드리러 또 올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